안녕하세요. 오늘은 가방 끈뜨기를 좀 할 거예요. 저는 클러치를 많이 뜨다 보니까 클러치를 어깨에 메거나 또는 크로스로 메고 다니는 거 좋아해서요. 조금 어깨에 메고 다닐 수 있게 숄더백으로 이용하려고요. 자, D링이랑 같이 활용할 건데요. 우선 여기는 고리, 고리예요. 그 지금 여기 사이즈가 일 점 오 센티미터밖에 안 돼서 요 두께로 저는 긴 타원형을 만들어 오려고 합니다. 자, 실은 그냥 모칠라 코튼실 저번에 가방 뜨고 남은 실이 있고 한 볼 여유볼이 있어서 이 연 베이지로 한번 떠보려고 해요. 지금 오 바늘로요. 그냥 숭덩숭덩하게 사슬을 지금 쭉 떠오고 있는데요. 저는 지금 백 호 떴어요. 백 호. 사슬코 백 개를 떴습니다. 사슬코 백 개여서요. 그냥 간단하게 어깨에 딱 걸치기 좋은 좀 길지 않은 끈 길이가 나오거든요. 그래서 이 정도 길이의 숄더백으로 활용을 하려고 해요. 이제 이 백 호 뜬 거를요, 약간 타원형 스타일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그냥 가방 뜨는 밑판 뜨는 것처럼 타원형 하려고 해서요. 자, 처음에 사슬코 하나 올려주시고요. 여기 바로 옆에 사슬코에다가는 한 코, 양 끝 코에는 세 개씩 짧은뜨기가 들어가줘야 돼요. 그래서 저는 두 개 먼저 떠주고 여기까지 두 개. 자, 여기에 단수링 코 표시를 좀 해줄게요. 이렇게 단수링 하고 갈게요. 왜냐면 개수도 한번 세려고요. 자, 이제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를 쭉 해주세요. 처음 지금 첫 코에는 지금 두 코 떴으니까요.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를 쭉 뜨시고 맨 마지막 코에 짧은뜨기 한 코에 세 번 뜨신 다음에 다시 쭉 돌아와서 여기 요 큰 구멍에 한 번 더 뜨, 떠주시면 타원이 완성이거든요. 이거 타원형으로 일단 한번 쭉 떠올게요. 자, 그럼 여기 두 개 넣었으니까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 진행할게요. 하나씩 넣어주시면 돼요. 자, 맨 끝에까지 쭉 떠오겠습니다. 제가 사슬을 다시 세보니까 백이십 코를 떴더라고요, 여러분. 우선은 이 길이는 원하는 길이만큼 가방끈 잡아주시면 돼요. 자, 여기 아까 한 코에 두 개 뜬 거 이어가지고 쭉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를 진행했고요. 거의 다 떴어요. 이제 여기 마지막 코에만 여기 짧은뜨기 마저 해주고요. 마지막 코에만 한 코에 세 개의 짧은뜨기를 이어갈 거예요. 가방 바닥 타원형 뜨는 거랑 동일하게 뜰 거예요. 둘, 셋. 이렇게 세 개 넣어주시면 돼요. 그럼 보시면 이제 꼬랑지실은 잡고 뜨시면 되고요. 여기 옆에 이제 큰 구멍 바로 밑에 이렇게 구멍이 하나씩 보입니다. 보이죠? 이 구멍에 하나씩 또 쭉 짧은뜨기를 하나씩 이어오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하나씩 넣어주시면 됩니다. 바늘을 좀 작은 걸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. 실은 저는 이 가방끈 여름에 사용하는 가방끈으로 만들려고 집시실을 이용해 가지고 끝을 둘러줄 겁니다. 그래서 지금 그냥 오 호 바늘로 이렇게 숭덩숭덩 뜨고 있어요. 자, 반대쪽까지 쭉 다시 한번 짧은뜨기 이어오겠습니다. 한 바퀴 다 둘러왔거든요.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 코 몇 개 안 남았죠? 한 코 짧은뜨기 해주시고요. 보시면 바로 옆에는 이제 제일 큰 구멍이 하나 있는데요. 이게 우리 처음에 시작할 때 두 코 했던 거. 여기 넣어서 한 코만 더 해줄게요. 이렇게. 그럼 지금 전체는요, 가운데 백십팔 개 양옆으로 들어가 있고요. 끝에 세 개, 세 개 들어가 있는 모양이 됩니다. 자, 빼뜨기 갈 거예요. 여기 사슬했던 거 신경 쓰지 마시고 첫 번째 제가 지금 어, 단수링 코 해놨던 바로 옆에 있는 이게 첫 코거든요. 이 첫 코에다가 빼뜨기 진행하도록 할게요. 여기까지. 자, 그 다음 이제 또 이어가지고 타원형 뜬다 생각하시고 두 번째 단 코늘림을 들어가시면 됩니다. 근데 저는 집시실 쓰다 남은 실이 있어서 좀 활용할 거고요. 자, 요거 집시라는 그냥 지푸라기 같은 실인데요. 저번에 클러치 뜨고 남아 있어서 가방끈을 약간 여름 느낌 나게 겉부분은 이 아이로 뜨도록 할 거예요. 자, 베이지 실은 약간 여분 두고서 좀 잘라줄게요. 자, 이제 이 실은 잡으면서 같이 뜰 거고요. 이어서 들어가는 부분은 바로 여기 집시실 새로운 실로 들어갈게요. 우리가 코늘림 해준 부분은 지금 양 끝 코에 세 코씩 들어있는 거 이어가지고요. 한 코에 두 개씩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. 어, 빼뜨기부터 같이 실을 변경할까요? 여기까지 아까 빼뜨기 하기 전이었고요. 빼뜨기까지 같이 해줄게요. 새로운 실 잡고 요 실하고 같이 한번 잡아서요. 자, 빼뜨기는 첫 번째 코에다 진행해 주시면 돼요. 모칠라 실은 그래도 뜨기 좀 편한데요. 집시실은 조금 어렵습니다. 그래도 떠놓으면 여름 가방끈으로 되게 활용도가 좋을 것 같아서요. 자, 사슬코 하나 해주시면 되고요. 이제 각 한 코에 두 개씩 넣을 건데요. 끝에 세 개 부분. 하나, 둘, 셋. 거기까지만 두 코씩 넣을 거예요. 그럼 첫 번째 할 일은 빼뜨기 한 부분부터 한 코에 두 개 넣어주시면 돼요.
자, 빼뜨기 한 부분 바로 여기 방금 했던 요 부분에다가 한 코에 두 개의 짧은뜨기 진행할게요. 하나, 둘. 조금 실이 뻑뻑해요. 이렇게. 자, 바로 옆에 이어가지고 갈게요. 그때 요 남아있는 꼬랑지실 잡고 같이 뜰 수 있으면 떠주세요. 옆에도 제가 두 개 넣어줄 거예요. 한 코에 두 개의 짧은뜨기를. 하나, 둘. 자, 이렇게 보이시죠? 모양이 약간 지푸라기처럼 끝에 부분만 이렇게 만들 거예요. 여기도 두 코 넣어주셔야 돼요. 맨 끝 코. 근데 지금은 우선 쭉 일자로 한 코에 하나씩을 그대로 이어갈 거예요. 자, 제가 지금 전체 백이십 코에다가 한 코에 하나씩 지금 다 넣을 거고요. 맨 끝에 코놀림 했던 이 세 부분만 두 개씩, 그리고 반대쪽 맨 끝부분 여기에도 지금 우리가 한 코에 세 개 한 거 하나, 둘, 셋, 여기 세 개에는 무조건 한 코에 두 개의 짧은뜨기 두 개씩을 진행할게요. 자, 이렇게 지푸라기로 전체의 이 단 원형뜨기, 타원형뜨기처럼 한번 해오겠습니다. 가방끈 요 아이에다가 연결할 수 있도록 일 점 오 센티미터 길이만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집시실 한 단만 해도 딱 될 것 같죠? 연결하면 딱 맞는 것 같긴 해요. 자, 쭉 한번 전체를 다 한 바퀴 집시실로 둘러올게요. 여러분, 느낌이 굉장히 좋게 나온 것 같아요. 어, 화면에서는 재질이 잘 보이지 않는데요. 집시실, 지푸라기 느낌이 나는 실이 겉면에 좀 붙어 있고요. 가운데는 그냥 면실이에요. 코튼실. 모칠라실로 그냥 쭉 하나 떠가지고요. 이 끝에 부분에 세 코만 한 코에 두 개씩 해서 여섯 개 들어가고요. 나머지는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를 그대로 이어오고 있습니다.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. 쭉. 색깔이 거의 비슷해가지고 조금 다른 색이랑 하려고 했는데 베이지 색이랑 같이 집시실 뜬 거는 잘한 것 같아요. 자, 이제 요만큼만 떠가지고 가방끈도 완성할게요. 지금 어, 제가 가지고 있는 고리에는요, 음, 가방의 디링에 이제 연결되어 있는 거에 낄 수 있는 고리고요. 요렇게 고리를 제 생각에는 원래 이렇게 연결하려고 했는데요. 이 안에 넣어서 이렇게 묶어줄 거예요. 그럼 반대쪽 봤을 때 고리 가방끈 예쁘게 달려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얼른 완성해 볼게요. 자, 마지막 여기는 빼뜨기 자리니까 뜨지 않고요. 첫 코에다 넣어서 그대로 빼뜨기 해주시면 돼요. 이렇게. 자, 저는 지금 완성했고요. 이 아이는 지금 실을 잘라줄 건데요. 제가 좀 길게 자르려고 합니다. 지금 이 길이에 한 두 배 정도? 두 배 정도로 남겨놓고요. 실을 자르도록 할게요. 자, 실 여분 길게 놔둘게요. 그리고 이 아이는 뺄 거고요. 빼면서 매듭을 짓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지금 빼시면 돼요. 빼면서 이 사이로 빼서 매듭을 짓도록 할게요. 제가 실을 굉장히 길게 여분을 놔뒀어요. 자, 이렇게. 자, 꽉 잡아다닐게요. 이 아이는 이렇게 접어가지고 이 디링, 고리 안에 넣어줄 거예요. 자, 이 실은 돗바느질로 연결을 좀 해놓을게요. 돗바느질을 할 겁니다. 고리에 연결할 부분을 확인해 줄게요. 실이 조금 길어서 처음에 힘들 것 같긴 한데요. 자, 이 고리 안에 이 아이를 잘 구겨서 넣을게요. 그리고 반 접은 다음에 그렇게 연결을 하도록 할 거예요. 이렇게 일자로 왔다 갔다 하면서 연결하면 여기 자국만 남을 것 같거든요. 자, 실이 길어서 좀 힘들겠지만 요 끝에서부터 시작해서요. 저는 그냥 앞에 하나 뒤에 하나 한 코씩 일자로 여러 번 왔다 갔다 할 예정이에요. 다른 실 아니고 그냥 집시실 그 자체로 그냥 활용할 거예요. 자, 이렇게. 그리고 제가 보면 중간중간에 구멍이 처음에 이제 타원뜨기 하면서 생긴 부분에다가 이 아이를 넣어서 조금 늘어나는 부분이 없게 해주려고 합니다. 그래서 바로 위에 여기서부터 시작을 할게요. 이 실을 앞뒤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줄 거거든요. 음, 저는 안에 면실을 베이지 실로 했는데요. 다른 색깔 실에다가 이렇게 집시실을 연결해도 음, 끈 느낌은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.
자, 저는 이렇게 끈을 만들려고요. 일부러 반 접어서 달았고요. 이렇게 가운데. 그죠? 느낌 괜찮죠? 재질이 다른 실이어서 또 느낌이 되게 좋게 나오는 것 같고요. 여름에 끈으로 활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. 특히 제가 뜬 가방 중에는 보라 색깔로 뜬, 음, 스파이더 무늬, 스파이더 스티치로 뜬 보라 색깔 린넨실하고 그 다음 집시실로 뜬 가방이 있는데요. 그 가방에 딱 어울릴 만한 여름 가방끈이 될 것 같아요. 음, 물론 다른 가방 디링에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쭉 올라올 반대쪽도 동일한 방법으로 이렇게 고정을 시켜주겠습니다. 이제 그렇게만 마무리하면요, 가방도 완성이에요. 얼른 완성해 와서 보여드릴게요. 가방끈도 완성했어요. 제가요, 전에 떴던 가방들 몇 개를 막 들고 왔어요. 지금 방금 막 설명해드린 집시실이랑 그 다음 모칠라실로 요렇게 가방끈을 완성했고요. 자, 끝에는 이렇게 연결을 해주었습니다. 집시실로. 집시실이 그래도 신축성이 없다 보니까 가방끈으로 적합한 것 같고요. 되게 여름 느낌 나는 것 같아서 제가 예전에 떴던 보라 색깔 이 집시실이거든요. 동일한 실이에요. 이렇게 가방끈 연결해주면 좋을 것 같아서 디링과 같이 사용하면 좋을 것 같고요. 또 면으로 된 것도 한번 해보려고요. 이거는 코마면 십이 합으로요. 검정색인데 똑같이 떴습니다. 자, 검은색 집시실이 있으면 딱 좋은데 지금 가지고 있는 실 중에 집시실이 없어서 가운데 그냥 포인트 넣어주려고 펄블랙 코드사를 한 줄 그냥 쭉 넣어줬어요. 코드사는 약간 신축, 신축성이 없는 실이어서 막 늘어나거나 하진 않을 것 같아요. 되게 검은색도 예쁘게 나왔고요. 제가 또 얼마 전에 뜬 펄블랙이랑 컬러 코튼으로 떴던 이 아이의 디링에다가 연결해주면 딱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가방 완성하시고 크로스백이나 숄더백으로 이용하시려면 이렇게 고리 이용해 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간단하게 여름 끈을 이렇게 완성해 봤습니다. 이건 여름에 하면 진짜 색깔 좋을 것 같고요. 왕골 느낌 나서 또 좀 좋은 것 같아서 집시실 좀 진한 색 있으면 다음에 또 이렇게 어두운 색으로도 하나, 베이지색으로도 하나 떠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여기까지 오늘 가방끈, 여름 느낌 나는 가방끈 한번 떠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